언니, 이거는 국화야?
팔에 붓꽃이래.
어떻게 밖에 있게 더 멀쩡하고 온실 안에 해초들은 다 죽어가고.
온실은 지금 몸아리를 하는 거야.
그런가 봐.
이제 옮겨와서 지금 환경이 잘 안 맞아가지고 얘도 창포.
이것도 창포? 이것도, 색깔만 다르구나.
구절초도 예쁜데.
작약을 못 봤어. 작약 보고 싶어.
작약꽃? 작약은 거의 졌어.
아, 진짜요?
응.
여름에 피는 거 아니에요, 언니?
지금 펴, 지금. 지금.
작약을 보고 싶어.
지금 핀 데도 있을까? 늦게 피는 거는. 우리 거기 있는데 책방 거기 다 졌어, 우리 거기.
우와, 여기 봐.
다 도망가.
여기 천지네. 아,